어서오세요. 괴담 들려주는 낚시꾼 괴담록 괴담집사입니다. 단패님들, 사람이든 동물이든 어떤 자리에 있다 움직이면 그 자리엔 그 흔적이 남잖아요. 그런데 영적인 존재들도 어떤 장소나 물건에 머물렀다 움직이면 그 흔적이 남는다는 얘기 혹시 들어보셨나요? 이번 이야기는 붕해꾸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붕해꾸님, 사연 제보 감사합니다. 그럼 붕해꾸님의 기묘한 경험담 괴담집사의 시점으로 떨어보겠습니다. 제가 소름 돋는 오싹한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이건 이천십 년 초반에 있었던 일이고요. 그날은 처음부터 좀 이상했어요. 친구랑 일박 이일 낚시를 다녀오는 길이었는데 그날 밤 열한 시던가 열두 시던가 국도를 타고 천천히 오는 길이었거든요. 그날 안개가 굉장히 많이 껴서 천천히 가고 있었죠. 그런데 가는 길에 바로 뒤에서 차 한 대가 우리 뒤를 바짝 따라오더라고요. 친구는 그렇게 우리 뒤에 바짝 붙어서 따라오는 차를 보면서 안개 때문에 음, 안 보여서 무서워서 그런가 보다고 이렇게 혼잣말을 했는데, 그때 갑자기 뒤따라오던 그 차가 급브레이크를 밟는지 우리 뒤쪽에서 끼익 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리고 급회전을 하면서 가드레일을 들이받고 그렇게 차가 돌더니 갓길 쪽에 멈추더라고요. 아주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죠. 우리도 그 소리 듣고 그렇게 차가 도는 걸 보고 굉장히 놀랐는데요. 그 모습을 보고 친구가 도와주려는 듯 그 차를 갓길에 세우더라고요. 그리고 저랑 친구는 같이 내려서 이제 그 차 쪽으로 달려갔는데, 그때 비상등을 킨 차 쪽에서도 사람이 달려오고, 그리고 그렇게 달려온 사람이 하는 말이 자기가 사람을 친 것 같다고. 그런데 그게 거짓말 같지 않은 게 그 사람 상태가 정말 많이 놀라고 겁먹은 상태였거든요. 그 사람 말이 안개가 너무 짙어서 잘 안 보이니까 그래서 저희 차를 놓치지 않으려고 따라왔는데 갑자기 앞에서 사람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남자랑 여자가. 그래서 급브레이크를 밟았는데 그렇게 된 거죠. 그리고 그 사람하고 같이 우리는 주변을 둘러봤는데 그 주변 어디에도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사고가 난 흔적은 보이지 않더라고요. 전 이 사람 혹시 음주운전인가 하고 의심도 했었는데 술 냄새라든지 언행도 이상하지 않고. 그런데 그때 차를 살펴보던 친구가 주변을 다시 이렇게 둘러보면서 경찰에 신고하시고 잘 해결하시라고 그런 말을 하면서 저보고 가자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좀 서두르는 느낌.
그리고 친구가 차에 타자마자 문부터 잠그더라고요. 안전벨트도 출발하면서 착용하고. 그래서 제가 왜 그러냐고 뭐라도 봤냐고 하니까 음 그런 건 아니고 요즘 세상이 하도 험악해서 그 혹시나 하는 생각에 그래서 서둘러서 자리를 떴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기분 탓인지 그때 차 창문을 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디선가 여자 웃음소리 비슷한 그런 소리가 들려와요. 그러더니 남자 웃음소리도 같이. 전 친구한테 너도 들었냐고, 지금 웃음소리 같은 거. 근데 친구는 아무 소리도 못 들었다고 그러고. 그 뒤에 뭐 낚시하면서 있었던 이런저런 얘기들을 하면서 왔는데요. 동네로 들어와서 친구가 주유를 해야겠다고, 거기가 고개에 있는 주유소였거든요. 사장님도 연세가 있는 분이셨고 친절한 분이셨는데 저나 친구나 거기서 늘 주유를 했었어요. 우린 자연스럽게 그날도 거길 간 거죠. 그날도 사장님은 웃으면서 저에게 농담을 건네셨는데 주유를 하려고 하시다가 차를 앞으로 빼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엔 주유기에 맞추려고 그래서 차를 조금만 더 앞으로 빼라고 하는 건가 해서 조금 앞으로 움직였더니 사장님이 다시 웃으시면서 들어가서 커피나 한잔하자 그러시더라고요. 주유하기 전에. 근데 눈치 빠른 친구, 이렇고 저렇고 어쩌고 저쩌고 말없이 바로 사무실 앞 주차장에 차를 주차. 그리고 저보고도 들어가서 커피 한잔 하자고. 저도 친구 따라서 사무실로 들어갔는데 사장님이 그런 우릴 보더니 커피 좀 마시고 있으라고 하시대요. 그리고 손에 뭘 들고 나가셨는데 사무실 안에서 우리 사장님이 이제 뭘 하시나 하고 봤거든요. 주유소 사장님이 차에 뭘 막 뿌리면서 뭐라 뭐라 하세요. 그리고 차 문을 열고 아예 차 안으로 들어가서도 안에서도 바깥에서 뿌리던 걸 이렇게 뿌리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나와서는 바퀴며 트렁크며 어, 거기까지도 다 뿌리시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사무실로 들어오셨는데 들어오시면서 저랑 친구한테 낚시 다녀오냐고, 이번엔 좀 잡았냐고 그런 말을 하면서 사무실 책상에 뭘 내려놓더라고요. 저희도 그때 사장님한테 차에 뭘 하신 거냐, 어, 무슨 일이냐 이런 말도 없이 그냥 웃으면서 그저 그렇죠 이러고 말았는데 사장님이 우릴 보시면서 그래요. 저거 성수라고. 묻지도 않았는데. 그리고 하는 말이 낚시 가서 물고기를 잡아야지 뭘 잡아가지고 온 거냐고. 그 사장님이 젊어서 신내림까지 받았는데 그 신내림 받은 뒤에 무속생활 하는 게 싫어서 성당에 다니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좀 강한 그런 기운 같은 경우엔 그게 어렴풋하게 머리에도 그려지는데 말이죠. 근데 그렇게 그려져도 그게 사악한 느낌이 아니라면 그냥 모른 척 넘어가셨다는 거예요. 근데 저희 차에서 그냥 한 그 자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그런 엄청나게 안 좋은 기운 둘이 느껴지더라는 거죠. 근데 머릿속에 그려지진 않고 그냥 느낌만으로 전해졌는데 그 느낌이 남자 하나에 여자 하나, 익사한, 그것도 자살을 한.
그리고 그걸 그냥 두면 우리뿐만 아니라 주변에도 분명 사고가 날 거라는 그런 확신이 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은 성수를 가지고 나가서 차에다 성수를 뿌리고 기도를 한 거고요. 그런 사장님 말에 그때 저희가 오면서 있었던 일을 얘기했거든요. 뒤에서 오던 차가 남자랑 여자를 쳤다고 했는데 주변엔 아무것도 없더라. 근데 좀 나쁜 기분이 들어서 도와주려다가 경찰에 신고하라고 그렇게 말하고 그냥 왔다라고. 그랬더니 사장님이 그런 일이 있었냐면서 그 기운만 느껴지고 머릿속에 모습이 그려지지 않은 걸 보면 어쩌면 그게 그 사람한테 가 있고 그래서 그 기운만 차에 남아있는 걸지도 모르겠다고 하셨는데요. 오는 길에 여자랑 남자 웃음소리도 들은 것 같다고. 그럼 그건 왜 그런 걸까요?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웃으시면서 정확하진 않지만 차에 붙어있던 기가 강하다 보니까 어쩌면 차가 지나가는 길에 거기 있던 다른 것들이 차를 따라서 움직인 걸 들은 걸 수도 있겠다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기분 탓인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그런 농담식으로 웃으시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뒤따라오던 운전자가 봤다는 것도 남자랑 여자였고 사장님도 차에서 한 맺힌 남자랑 여자 기운이 느껴진다고 그러고 그 말을 들으니까 저도 친구도 소름이 올라오는데 사장님이 농담식으로 말했을지도 모르고 어떻게 우연히 그게 잘 맞은 건지는 몰라도 말이죠. 이게 남 일이 아니라 직접 당사자가 되니까 마냥 쉽게 웃고 넘기긴 힘들더라고요. 붕해꾸님 사연은 여기까지인데요. 기운이 느껴진다라. 사람이 들을 수 없는 불가청음이라는 게 있죠. 초음파라든지 초저주파라든지. 호랑이는 사람이 들을 수 없는 초저주파를 내는데 영국에서 이걸로 실험을 했다고 해요. 실험 대상자가 그때 칠백오십 명이었는데 그런데 그중 몇몇이 소리를 듣지도 못하고 실험이 시작됐다는 것조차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이상한 분위기를 느꼈다는 결과가 나왔죠. 소리를 들은 게 아니라 기운을 느낀 거죠. 그리고 그 목적은 다 제각각이겠지만 이런 초음파나 초저주파를 사용하는 생명체는 무수히 많고요. 이런 것들을 보면 말이죠. 자신 눈엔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다고 해서 그런 건 없다라고 단정 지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괴담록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전 다음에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평온하세요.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